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영풍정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영풍정밀 최근에 조금 조금씩 계속 좀 우상향으로 좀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죠. 네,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화학 플랜트의 배터리 공장까지 전방 수요 확대로 고성장이라는 제목입니다. 기존 전방 산업인 화학 플랜트의 국내외 공장 증설이 주요인 배터리 공장용 펌프, 밸브 수요도 본격화되고 있다. 올해는 국내 샤힌 프로젝트, 내년에는 현대건설, 사우디아라비아, 아미랄향 수주가 지속되고 황산니켈 전구체, 양극재, 음극재 공장용 펌프와 밸브도 공급이 예상되고 있다. 배터리 value chain 투자 확대가 되고 있는 고려아연 37만 9천 주를 보유하고 있는 것은 가치 재평가에 큰 의미가 있다. 이런 제목입니다. 상당히 전반적으로 실적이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은 참고하시고요. 현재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지금 한번 고점을 찍고 작년 11월 달에 고점 찍고 내려왔다가 현재 보시면 추세를 보시게 되면은 계속 좀 우상향하고 있죠. 이렇게 지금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고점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여기서 한번 자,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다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 약간 오버됐습니다. 오버됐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면서 다시 저항을 받고 다시 지지를 받고 다시 여기 저항 윗꼬리 맞고 떨어졌죠? 다시 저항을 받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 그럼 어떻습니까? 우상향 그 채널 안에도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예, 점점 저점도 계속 올리고 있고 고점도 계속 올리는 우상향 채널 안에 지금 현재 동사는 움직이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예, 12,500원 됐습니다. 12,500원 지지대가 되겠고요. 저항대 같은 경우는 15,500원 되겠습니다. 참고하시 바랍니다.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 한 달 동안 30만 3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는 예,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11만 9천 주를 샀는데 예, 최근에 좀 사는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은 전혀 관심 없고 투신은 지금 사고 있고요. 연기금은 찔끔 사나고 지금 현재 관망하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도 현재 트레이딩 하다가 현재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 투신만이 사고 있고 나머지 수급들은 관망 내지는 트레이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은 4.5%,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신용비를 보는 이유는 고점에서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매 물량이 있다고 확인하는 건데 이 정도면 높습니다. 4%부터는 다소 부담이 되고 다소 리스크가 있다 말씀드리고 있죠. 3%대까지는 다소 안정적입니다. 2%대, 1%대, 0%가 갈수록 순차적으로 훨씬 더 안정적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코스닥 150 밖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해당 사항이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최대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은 54.45%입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하죠. 이걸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경영인데 대형주는 20% 이상, 중소형주는 30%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상당히 좋습니다. 뭐하는 회사인지 아시죠? 펌프, 밸브 이거 만드는 회사인데 아까 리포트 내용 보셨던 것처럼 갖가지 여러 군데 납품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891억 원에서 올해 1,300원 예상됩니다. 상당히 실적 잘 나올 거 예상되고 내년에도 1,465억 원까지 전반적으로 계속 성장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20억 원에서 올해 212억 원은 상당히 실적 잘 나오죠. 내년에도 259억 원까지 매년 성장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55억 원에서 올해 252억 원, 내년에 284억 원이 예상됩니다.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온다는 거죠. 1분기의 실적은 영업이익은 43억 원, 2분기에는 67억, 두 개 합하면 어떻죠? 110억 원입니다. 올해 컨센서스 얼마냐? 212억 원이요. 그러니까 상반기만큼 하반기도 똑같은 수준으로 나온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1%, 이 정도면 거의 무차입 경영이죠. 유보율 같은 경우는 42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17.68%입니다. 일반적인 제조업이 5에서 8% 감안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2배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1,803원, BPS는 25,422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valuation 어떤가 볼까요? 1,800원 기준으로 1,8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이 18,000원이 10배거든요. 그럼 상당히 좀 저평가됐다는 거죠. 대충 얼마입니까? 자, 3,600원이면 2배거든요. 그러면 7,200원. PER 한 8배 수준이 되겠네요. 예, 현재는 PER 8배가 조금 안 됩니다. 한 7.5배 수준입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적정 주가 수준은 PER 한 15배에서 20배 수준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PER 8배가 안 된다. 7.5배란 거죠. 곱하기 2 하면은 15배입니다. 적정 주가 수준이 제가 보서는 15배에서 많이 좀 거품이 끼면 한 20배 정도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주가보다 2배 정도 돼야만이 적정 주가 수준이란 거죠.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자, 펌프, 밸브, 주물에서 84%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 역시 펌프, 밸브, 주물, 제품과 상품에서 이쪽에서 전부 100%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펌프와 밸브 그쪽에서 나온다 보시면 되겠죠. 아까 리포트 내용 아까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해하실 거고요. 신규 상장을 1999년도에 상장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재무제로 아까 튼튼한 거 다 보셨죠? 유상증자 할 가능성은 거의 없고 매물도 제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안정적인 회사네요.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영풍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려아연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 바랍니다. 다 관계사가 되겠습니다. 예, 영풍그룹이 되겠죠. 쉽게 말하면. 자, 그럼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정밀 오늘 종가 13,550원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 영업이익이 76.7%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오고 내년에도 계속 성장한다는 거죠. 현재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자, 2차전지 설비 구축 확대에 따른 펌프 및 밸브 수요 확대 수혜가 부각되고 있다. 그러니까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IRA법 관련돼 가지고 지금 상당히 미국에는 계속 막 신규로 공장 계속 짓고 있잖아요. 거기는 뭐가 필요할까요? 펌프하고 밸브가 필요합니다. 동사가 그것을 생산해서 납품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인 RSI는 45.8이기 때문에 과열 구간인 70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인 money flow index는 31.0이기 때문에 과열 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RSI는 보통 30 부근에 사서 70 부근에 팔라 그러기 때문에 뭐 30 부근에서 조금 더 위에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고, 수급 추세인 money flow index는 20 부근에 사라겠는데 역시 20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있죠. 하지만은 그냥 지금은 사는 위치는 아니란 거죠. 지금은 보유하고 계시는데 지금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는 걸 차트 추세나 수급 추세나 모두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은 경우는 15,800원, 하단은 13,000원 되겠고요. 저항대는 15,500원, 지지대는 12,500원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지표 되겠고요. 저항대하고 지지대는 추수기에 주관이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영풍그룹의 영풍정밀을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